3. 표현. 3. 전통 표현 활동을 해요. 우리나라의 민속무용 활동하기. 활동 3. 우리나라의 민속무용 작품을 구성하여 발표하고 감상해 봅시다. 학습 목표. 우리나라의 민속무용 작품을 구성하여 발표할 수 있다. 우리나라 민속무용 작품을 구성하여 발표하고 감상하기. 준비물에는 한삼이 있습니다. 옛날 옛적에 우애가 좋은 형제가 살았어요. 어느 날 동생이 혼인하게 되었어요. 동생은 형과 키워주신 어머니께 인사를 하고 떠났어요. 형은 새롭게 가정을 꾸린 동생을 위해, 동생은 어머니를 모시는 형을 위해 자기의 볕단을 서로의 집으로 옮겼어요. 다음 날 그 다음 날에도 형제는 볕단을 옮겼지만 볕단은 그대로였어요. 서로를 위해 볕단을 옮긴 것을 알게 된 형제는 더욱 우애가 깊어져 오랫동안 서로 사이좋게 살았답니다.